안녕하세요. 씨홀스하우스 김대호 이사입니다. 오늘은 자연이 아닌 도심에 있는 저희 씨홀스하우스에서 modular로 건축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1층은 카페로 이용하고 있고요. 2층과 다락은 건축주께서 거주하고 있는 생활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근린생활시설로 지어진 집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 집이 완성되었는지 차근차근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건물의 외관을 보고 있는데요. 1층은 보시다시피 카페로 운영이 되어 있고 2층과 다락은 거주 공간으로 이용되어 있기 때문에 구성을 1층과 2층의 구성의 출입구를 달리했습니다. 그리고 1층은 아무래도 카페이다 보니까 넓은 창을 통해서 앞에 배경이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창문을 배치했고요. 1층에서 들어가는 출입구는 이 건물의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들어오면은 오른쪽에서 또 들어갈 수 있는 제2의 출입구가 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자재들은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자재들을 조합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엠블록과 또 siding을 통해 가지고 long brick siding을 통해 가지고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 건축물의 후면을 보고 있는데요. 이 집의 특징은 후면에 현관 입구가 있습니다. 이 현관 입구는 2층과 다락으로 연결되는 공간이고요. 이 현관문을 통해서 과연 2층과 다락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근생이라고 하니까 이거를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거 아닙니까? 혹은 샌드위치 판넬형 조립식 주택으로 지은 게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집은 목조로 지어진 목조 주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계단에 삐기덕거림이라든지 흔들리는 현상이 전혀 없는 그런 집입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바로 주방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이렇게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하부장은 있지만 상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 상부장을 대신해서 앞에 쪽에다가 아일랜드 식탁을 구성을 했고요. 이 식탁, 아일랜드 식탁 밑에와 그리고 싱크대 밑에 장을 통해 가지고 아무래도 위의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하는 그런 구조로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옆에는 다용도실로 김치냉장고라든지 또 좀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로 작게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곳은 거실 공간인데요. 가족들이 주로 이용하는, 노부부께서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씨홀스하우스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너무나 따뜻하고 너무나 시원한 집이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이것 또한 단열재를, 가등급의 단열재를 통해서 또 1층과 2층 모든 공간을 온돌로 구성되어 있는 온돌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이 밖에 날씨가 되게 추운데 여기 외출 모드로 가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온기가 되게 따뜻하게 온도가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저희는 바닥에서부터 벽 그리고 상부까지 모든 단열재를 가등급의 단열재를 쓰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창문들이 시스템 창호를 통해서 3중 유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단열과 기밀성이 상당히 높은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집의 인테리어 구성은 건축주와 상의를 통해서 건축주가 원하는 색상 그리고 건축주께서 원하는 디자인에 따라서 저희가 인테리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하다못해 이 문, 도어까지도 건축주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그러면 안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2층에 안방으로도 쓰고 있고요. 방은 작게 한 3평 정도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평은 드레스룸 공간과 그리고 화장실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계신 부모님들께서 방 안에서의 생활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 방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중간에 드레스룸 공간을 활용했고요. 그리고 방에서만 쓸 수 있는 화장실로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뿐만이 아니라 화장실 바닥에도 온돌이 들어가 있고 보일러 배관이 깔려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이런 드레스룸 공간 깊숙이 있는 구석구석 바닥에도 다 보일러 배관이 깔려 있어서 겨울에는 너무나 따뜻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난방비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이어지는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공간을 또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이 지금 이제 건축주께서 이곳에 세탁기를 이렇게 구비를 해놓고 있는데요. 이곳을 작은 그 가족 룸이라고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또 2층에서 밖에 나갈 수 있는 작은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1층과 2층과 연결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곳도 마치 카페 같은 분위기로 연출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이렇게 작은 창고를 통해서 이곳에 또 하나의 보일러라든지 또 세탁기라든지 창고를 쓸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작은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2층에서 다락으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바로 다락으로 연결이 됩니다. 계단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오면은 작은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건축주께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이곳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작은 침구를 놓고 여기서 TV도 보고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면 아주 큰 또 다락의 공간이 생깁니다. 아무래도 건축주께서 자녀분들이 오게 될 때 이곳을 많이 활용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기로 다락은 올라오면은 허리를 펼 수 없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씨홀스하우스에서 지어지고 있는 다락은 높이를 사람들이 걸어다니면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다락을 구성했습니다. 마치 또 하나의 2층 같은 그런 느낌이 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집이 3층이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1층과 2층 위에 또 하나의 3층 같은 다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락에서 또 하나 연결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의 공간인데요. 지금은 창문의 난간을 통해서 이렇게 창문을 막아놨지만 준공이 나고 나서 나중에 건축주께서 이 공간을 테라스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창문을 열고 나가서 이 지붕 위에 테라스를 통해서 밖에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씨홀스하우스에서 제공하는 다락은 동일하게 1층과 2층과 동일하게 골조와 단열재와 그런 모든 것들을 본층과 동일한 사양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그리고 다락의 천장을 이렇게 루바를 통해서, 편백 루바를 통해서 향긋한 그런 자연 친화적인 그런 목재로 저희들이 사용해서 집을 구성해 드리고 있습니다.
1층의 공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1층에 약 14평 정도는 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주문할 수 있는 주문하는 공간과 또 커피대를 정리할 수 있는 정리 공간, 그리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이런 테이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태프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기계를 제어하는 또 그리고 주방을 관리하는 그 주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요. 이곳에서 커피를 주문하고 커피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작은 이렇게 화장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생을 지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하거나 혹은 경량철골 판넬형으로 해서 이렇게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 목조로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특별히 이 집은 그냥 현장에서 지은 목조주택이 아니라 공장에서 modular 방식으로 해서 이동을 해서 현장에서 설치한 modular 목조주택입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지었을 경우에는 현장에서 짓는 집보다 비용적으로 30%를 절감할 수가 있고요. 특별히 건축주께서 이 목조를 원했던 거는 아무래도 건축주의 부분이신 아버님께서 몸이 좀 불편하십니다. 그래서 그 건강에 좋은 콘크리트라든지 판넬형 같은 경우는 사람 몸에는 좀 좋은 그런 건축물은 아니죠. 그래서 친환경적인 목조주택을 선택하셨고요. 비용적인 부분과 또 건강을 생각해서 목조주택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희 씨홀스하우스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단열이고, 그리고 공기가 통한다, 그리고 기밀성이 좋아서 외부의 소음과 완전히 차단된다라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목조주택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그런 장점들을 녹여낸 건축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산시 상록구 이동에 있는 카페와 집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근생의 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씨홀스하우스 공장 그리고 전시장에 오시면은 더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실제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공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모델하우스로 지어진 샘플하우스도 직접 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집이란 절대 들려지는 소문에 의해서 집을 지어서는 안 되고요. 반드시 직접 그 공장에 가서 공정을 지켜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눈에 보이는 외관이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뼈대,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단열재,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없는 공기구멍들, 그런 것들은 반드시 공장에 오셔야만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공장에 오시면 그 모든 제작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안산시 상록구 이동에 있는 모듈러 근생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저는 씨홀스하우스 김대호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햇살을 품은 나무의 이야기, 바람 속에 새긴 시간의 온기, 정성을 담아 지어진 공간 씨홀스하우스. 흔들림 없는 우리처럼 당신의 삶을 지켜줄 사랑과 믿음이 머무는 곳 씨홀스하우스, 당신의 집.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씨홀스하우스, 우리의 집.